안녕하세요. 소송의 여왕 박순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2024년 7월 승소 판결이 난 지 얼마 안 된 온양중심상권 지역주택조합을 소개해드립니다. 저희 의뢰인은 총 1억 3,900만 원을 납부하셨는데요. 원금뿐만 아니라 입금날 다음 날부터 지연이자까지 전부 승소 판결을 받으셨습니다. 온양중심상권 지역주택조합은 충청남도 아산시 온천동 32-1번지 1원 일대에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를 건설하기 위해 조합원을 모집하면서 토지에 대한 추가 비용이 없음을 보장하고 사업이 무산되어도 조합원이 납부한 부담금 전액을 환불할 것을 보장해 주었습니다. 우리 판례는 안심보장증서를 교부하여 약정을 한 것을 무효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계약이 무효이므로 납입금을 전부 반환할 의무가 있다고 보아 원금뿐만 아니라 납부일로부터 이자까지 전부 승소 판결이 났는데요. 지역주택조합 사업은 초창기 조합원 숫자가 사업의 성패를 좌우하기 때문에 사업 초기에 조합원 자격이 없는 사람, 외국인 등 무분별하게 조합원을 모집했고 사업이 무산되어도 원금을 반환해주겠다고 약속하면서 조합원을 모집했습니다. 이런 사태에 대해서 법원에서는 무주택 서민인 조합원을 기망하여 조합 가입 계약을 체결한 것에 대해서 경종을 울리는 판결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에 이 현장을 비롯하여 계약서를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지역주택조합에 가입하시면서 원금 보장을 받고 가입하신 분들은 자료를 주시면 저희가 검토해보고 기납부금뿐만 아니라 지연이자와 소송비용까지 전부 반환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